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풀어지고 그 다음에 피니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풀어지고 그 다음에 피니시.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사랑방입니다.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임팩트와 릴리즈, 그 다음에 피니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임팩트에 대해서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 순간에 공을 치시는 순간에 힘을 딱 주는 거로 알고 계세요. 근데 임팩트는 힘을 주는 순간이 아니고 지나가는 순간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순간적으로 여기서 임팩트 순간에 공을 딱 맞추면서 힘을 주면 방향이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 왜 릴리즈와 피니시를 해야 되냐면 임팩트 순간에 지나가면서 공이 맞아줘야 되는데 이 순간에 탁 치게 되면 벌써 여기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동작에서 릴리즈가 돼줘야 되는데 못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땡겨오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피니시를 할 때는 여러분들 자체가 자연스럽게 돌아서 몸 채도 풀어주고 팔도 힘이 풀어져야만이 자연스러운 이렇게 릴리즈와 피니시가 됩니다. 그러면 팔로우스루는 어떤 것이냐? 팔로우스루도 마찬가지 릴리즈와 팔로우스루가 이루어진 다음에 피니시가 이렇게 넘어오는 것인데 이 자체를 자꾸 임팩트 순간에 탁, 탁 보시면 제 몸들이 순간적으로 멈춰지는 동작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보통 60, 70% 정도 됩니다. 이것은 레슨을 받으신 분과 안 받으신 분의 차이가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제가 백스윙을 해서 교육을 시킬 때 올린 다음에 휘두르세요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휘둘러지는 동작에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채가 놓치지 않을 정도의 이 달랑달랑 거림에 이 느낌만 있는 것이지 공을 맞히는 순간 탁 이 자체를 자꾸 임팩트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은 아니십니다. 그리고 릴리즈를 할 때도 보시면 임팩트 순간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면서 팔로우스루가 되고 피니시가 되는데 이 순간을 어거지로 힘들게 내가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릴리즈를 자연스럽게 임팩트도 힘이 들어가지 않는 풀어주는 방법에서 회전이 되는 이런 느낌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드레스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풀어지고 그 다음에 피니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풀어지고 그 다음에 피니시. 이 피니시는 가능하시면 부드럽게 내 몸에 힘이 다 풀려야 이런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임팩트 순간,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순간에도 힘이 빠져서 채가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릴리즈와 팔로스루가 돼야만이 피니시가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 인위적으로 자꾸 만들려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몸에 힘이 빠지지 않는 것이죠. 어깨와 팔에 힘이 빠지고 왼쪽 하체가 살짝 디뎌지고 허리만 돌아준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 채가 이렇게 툭 툭 떨어져서 돌아가죠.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시면 여기서 하고 내 목표 방향만 봐준다고 하면 채가 살짝 디뎌지고 허리만 돌아준다고 하면 지금 보시면 채가 이렇게 툭 툭 떨어져서 돌아가죠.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시면 여기서 하고 내 목표 방향만 봐준다고 하면 피니시는 자연스럽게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풀어주는 것이다. 그래야만이 릴리즈도 팔에 어깨에 힘이 풀어지고 자연스러운 피니시까지 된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스윙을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몸에 힘 하나도 들이지 않고 이런 스윙 연습을 지속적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어느 순간 여러분들도 내 몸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채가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흔들려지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공을 쳐서 여러분들의 피니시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임팩트 순간에 힘을 주지 않고 릴리즈와 피니시까지 하는 동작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사랑방입니다.